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기러기 아빠 이혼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자식에게는 모든 것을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집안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유학을 보내주거나 이민을 결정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녀만 외국에 보낼 수는 없으니 엄마와 아이를 외국에 보내고 기러기 생활을 결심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아내와 아이를 외국에 보내고 한국에 남게 된 아빠는 한국에서 생활비, 교육비를 벌어 보내지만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지요. 가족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부부관계 또한 악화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통이 원활하지 않고 갈등이 계속해서 발생하게 되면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부부들이 많이 있는데요. 기러기 아빠 이혼은 자녀와 함께 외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상대 배우자와 연락이 된다면 합의 혹은 소송의 방법으로 혼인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배우자가 법원에 직접 출석해서 이혼 합의 의사 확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배우자라면 재외공관을 통하여 이혼 합의 의사 확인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합의 이혼이 성사되기 위해서는 이혼에 대한 두 사람의 의견도 동일해야 할 것이지만 이혼의 결정과 함께 정리해야 하는 재산분할, 위자료, 미성년 자녀의 친권과 양육권의 문제 등 또한 합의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항들까지 합의가 완료된 경우 일정한 숙려 기간을 보낸 후에 신고하여 마무리할 수 있는데요. 두 사람의 의견이 일치하면 가장 좋겠지만 재산의 문제나 자녀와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양보하기가 쉽지 않으며 합의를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소송을 통해 판결 받아보는 수밖에 없는데요. 소송을 진행하고자 외국에 거주하는 배우자가 국내로 들어와도 되지만 여러 사정으로 인해 귀국하는 것이 어렵다면 변호사를 선임해 소송을 대리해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